자, 아무리 문자를 보내도 백문이 불여일견이겠죠. 한번 제가 붙이는 방법을 시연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백오 동 음, 내려왔는데 아유, 세 배나 빠르고 어, 테이프 값 아끼고 어, 뭐 코로나 위험도 없습니다. 예, 뭐 갖다 댈 것도 없어요. 그리고 이 도시가스 점검표가 이 집 주인 거 아니에요. 그 뭐라 그러면은 그 전단지 왜 가져가냐고 난리쳐요. 예, <laughs> 저기 보세요. 자, 있죠? 자, 어, 이거 좀 당겨주면 돼요. 이렇게. 요걸 좀 당겨주면 바로 섭니다. 예, 요걸 조금 당기고 천천히 당기면은 여기 서요. 희한합니다. 자, 그리고 어, 이백육 동입니다. 자, 볼까요? 도시가스 점검표 있죠? 자, 여기를 한번 보세요. 요렇게 당기면서 이렇게 꼬부리면은 그냥 섭니다. 희한하죠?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돈 많이 벌고 무릎도 아프지 말고 승승장구하시길 바랍니다. 피알맨 하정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